안녕하세요. 시니어 어른신들 이한정보통입니다. 요즘 더운 날씨에 저희 채널에 건강식 문의 피해야 할 음식 등 건강관리에 대한 질문들이 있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. 덥고 지치는 여름, 60세 이상 어르신들에겐 건강이 특히 중요하죠. 오늘은 여름철 꼭 챙겨 드셔야 할 음식과 피해야 할 음식 간단하게 알려드립니다. 여름철 먹으면 좋은 음식 3가지. 1. 수분 많은 음식. 수박, 오이, 토마토. 수분 보충에 최고. 갈증 해소와 피로 회복에도 도움됩니다. 2. 부드럽고 소화 잘 되는 단백질. 삶은 달걀, 두부, 닭가슴살 등. 위에 부담 없이 체력 유지에 딱 좋습니다. 3. 미지근한 보리차. 찬물 대신 실온 보리차 추천. 수분은 채우고 속은 편안하게. 1. 여름철 피해야 할 음식 3가지. 1. 차가운 음식 아이스크림. 순간은 시원하지만 위 건강엔 안 좋아요. 2. 맵고 짠 음식. 라면, 짬뽕, 매운탕 등. 탈수 위험, 소화도 어려워요. 3. 술, 커피, 카페인 음료. 수분을 빼앗아 탈수를 부릅니다. 여름철엔 찬 음식보단 부드럽고 따뜻한 음식이 좋습니다. 작은 식습관 변화가 건강한 여름을 만들어줍니다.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